별이 뭐하냐? 뭐하냐고? 야, 우리 밥 물통 놔두고 왜 그 설거지 하는 데 가서 물 먹냐? 별이 뭐하냐고? 보면 뭐냐고? 누가 거기서 물 물하대? 어, 니 또 봐라. 또, 또 수세미 물고 갈란다 또. 어, 빨리 내려와. 빨리 내려와. 뭐 안 한다고 그래. 빨리 내려와. 빨리 내려와. 뭐 안 한다고 그래. 빨리 내려와. 그래. 거 올라가서 물 묵지 마. 니, 니 물통 있잖아. 어? 별이 올라가서 물 묵지 마. 이양 해야지. 이양 해야지. 또 올라갈기가. 아빠 부르잖아. 올라갈기가. 어, 아빠 말 무시하네. 어? 아빠가 말하잖아. 올라가지 마라. 어? 별이 올라갈기가. 봐라 봐라. 대답 안 하고 봐라. 별이 부르면 대답해야지. 봐라. 대답도 안 하고. 어? 그게 있다고 안 보이는데 다 보인다. 별이, 별이, 어? 아빠 말하잖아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. 봐라 봐라 봐라. 니 끈, 끈 한 게 어째서 냉장고 끈 없어가지고, 어, 냉장고 끈 하나 없어가 다시 만들었잖아. 문간한 거. 어디 어째서 어젯밤에. 어? 어? 예쁜 척 하지 말고. 어? 꼭 냉장고에 다리 올려가지고 그렇게 해야 되나? 어? 봐라 봐라 봐라. 와. 어? 아, 밑에 땅에서 하면 되지. 꼭 다리 그렇게 냉장고에 받치고 그렇게 어, 손인지 발인지 그렇게 해야 되나? 어? 네, 올라가지 마라. 아침에 또 눈곱 떼줬더만 또 시커먼네. 왜 저기만 시커먼진지 모르겠네. 아이고. 어디 가노? 어디 가노? 어디 가노? 화장실 갔기라고.